멜론을 들읍시다. 멜론 엠씨더맥스 신곡 나왔네요.
피어나 단 한 번도 겨울이.
안녕하세요, 겨울입니다. 주변에서 하도 겨울이 보여달래서 애기 때부터 보여드릴게요. 너무 귀엽죠? 아, 진짜 귀엽다. 이때로 빨리 돌아가자, 겨울아. <laughs> 이제 점점 크기 시작했어. 하지만 너무 켜버린 겨울이. 와, 좀 못생겨져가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무튼 겨울이의 이야기 시작합니다.
로켓 배송을 합니다. 우리 겨울이를요. <laughs> 이거 너무 학대처럼 나온다. 학대가 아니고 어, 애가 지금 발바닥에 흙이 많이 묻어가지고. 아이고, 들어가 있어. 어, 너를 지금 안아줄 우리의 그런 넓은 아량까지는 없으니까 이따가 어, 내려서 <laughs> 해줄게. 들어가 있어, 이 자식아.
아, 진짜 이게 우리는 지금 일을 하러 가야 되는.
<laughs> 그치. 겨울아, 들어가 있어요. 이따 밥 줄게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<laughs> 진짜 귀엽지 않아요, 형님?
여긴 연습 그린입니다. 그 옆엔 겨울이가 있죠. 겨울아, 일로 오세요. 겨울이, 겨울이, 원래 개가 배 까는 거는 상당히 기분이 좋다는 거죠. 겨울이 많이 컸다. 징그럽다. 왜 이렇게 징그럽냐? 야. 연습장입니다. 그 옆엔 겨울이가 있죠. 겨울이, 겨울이. 호이! 사냥개 본능이 나타나네요. 겨울이, 겨울이 니 많이 컸다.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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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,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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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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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. 이제 짖는 것도 꽤 어른스러워졌네요. 겨울이. 고래밥입니다. 벌써 다 먹어가고요. 제 밑에는 겨울이가 <laughs> 있습니다.
뭐하냐? 과자 부스러기 먹냐? 야, 여기 침도.
아! <laughs> 아, 과자 흘린 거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? 야, 야, 너 뭐, 뭐 먹냐? <laughs> 아니, 너 나와. 나와, 안 돼. 자식이. 아니야, 개코구만. 누가 개 아니랄까봐.
겨울이 기다려. 기다려. 겨울이 먹어. 이거 가자. 그래. 가자. 가자. 가자.